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두가 돌아왔습니다요. 네, 오늘은 사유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사유축, 어, 금의 삼합운동입니다. 금극을 이룬다는, 이룬다고 그러죠. 네. 어, 근데 이제 사화는 생지이고, 어, 유금은 왕지, 축토는 화개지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생지라는 것은 어떤 시작하는 기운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사화 속에서는 경금이, 금이 처음 시작하는 거죠. 세상 밖에 나오는 거죠. 네, 태어났다고 해서 장생이라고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그것이 금의 운동이 고조되면서 유금으로 그 뭐라 그럴까요? 금의 기운이 파워가 거기 싹 모인다고 얘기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왕지라고 부릅니다. 유금을 금의 왕지. 근데 이제 이것을 점점점 어, 이것이 이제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제 가을이 사실 이제 유금의 계절 아닙니까? 음. 근데 이제 숙, 그 뭐라 그럴까요? 겨울로 향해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금을 마무리 시키는 거죠. 그것을 축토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것이 화개지인데, 음, 묘지라고 그러죠. 자, 그럼 밑에 지살, 장성살, 화개살 이것은 무엇이냐? 어, 십이신살에서는 이 삼합의 운동을 지살, 장성살, 화개살의 모임이라고 그래요. 지살이라는 건 어떤 내가 시작하는 기운이 강한 거예요. 도전의식이 강한 거죠. 네. 그래서 이 지살의 해에는 뭔가 내가 해내겠어 라는 그런 마음이 강하여서 어떤 이동수도 발생하고, 네, 흔히 역마하고 어, 잘 얘기를 하는데 이동수가 발생한다 하는데, 지살이라는 건 자기의 의지대로, 자기의 의지대로 하는 거고, 역마살이라는 건 어, 타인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게 됐다. 그것이 역마입니다. 근데 지살은 자기의 의지에 의해서, 네. 그리고 장성살이라는 건 이렇게 표현들 해요, 많이. 어, 장군이 그 뭐죠? 전쟁터에 나가서 으쌰으쌰하는 기운을 장성살이라고 해요. 네. 전쟁을 열심히 치른다는 거죠. 이기기 위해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전쟁을 깨끗이 마무리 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화개살, 화려한 것을 덮는다. 내가 행했던 것을 덮는다 하는 것이 화개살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금이 어떻게 지장간에 들어와 있나 볼까요? 보세요, 여러분. 다이아몬드로 제가 이제 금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어, 저시, 저기 사화에 보면 지장간에 무토, 경금, 병화 저렇게 있는데, 저 안에서 여기, 중기, 봉기이죠. 지장간을 그렇게 읽어요. 그런데 이제, 그쵸. 경금, 음, 경금이 저기서 장생을 해서 가을이 되면서 금이 숙, 경금으로 숙성이 되면서 신금으로 남고, 신금이 겨울로 향해 가면서 축토 안에 저렇게 지장간에, 네, 저장이 되는 거죠. 이것이 사유축 삼합의 운동의 어, 근거라 그럴까요? 이 다이아몬드가 기억해 주세요. 네. 그래서 금의 운동이다. 사유축. 그쵸. 숙살지기라고도 얘기하죠. 금을. 네. 그러면 자, 어, 사유축이 어, 특성이 뭘까요? 음, 일단 금이라는 건 어, 수호지심의 마음을 갖게 해요. 음, 만약에 원국에 사유축이 되어 있다, 어, 명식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수호지심의 마음이 굉장히 강할 거예요. 수호지심의 마음이란 무엇이냐? 죄를 미워한다는 거죠. 어, 죄를 미워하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잘못을 하면 제가 왜 저런 잘못을 했지? 왜 그랬지? 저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런 마음이 수호지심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뭐라 그럴까요? 근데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런 말 있죠? 네. 지금 막 이렇게 목의 기운이 오래 이렇게 막 강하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수호지심의 마음들이 사실 사유축이 안 돼 있어도 아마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존재하고 있을 거예요. 누가 잘못하면 저러는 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음, 그런 마음. 네, 그게 수호지심이에요. 네. 그리고 사유축이라는 건 역시 금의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 어떤 결과를 중요시 여겨요. 음, 그리고 앞을 내다보이는, 내다보는, 그래서 좀 빨라요. 네, 눈에 보이는 것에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민감하다? 그리고 또 금이라는 것은 어떤 통솔력이죠. 네, 숙살지기. 뭔가 숙살지기라는 건 내 말을 다 들, 아, 이런, 이런 표현은 아닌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찌됐든 금이라는 것은 통성, 통솔력을 가리켜요. 왜 금은 어떤 분리를 하고 뭔가 어, 정리를 하고 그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바라보는 것이 또 금의 마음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통솔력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금이라는 건 역시 의리입니다. 의협심이 강하죠. 네. 그래서 사유축들의 그 뭐라 그럴까요? 의외로 금이라는 건 뭔가 어, 끊고 맺음, 맺고 끊음 그런 것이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차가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통솔하고 뭔가 전체를 이끄는 데는 좋죠. 음, 그리고 혁신. 음, 제가 사유축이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차갑고 뭔가 매정하고 그렇게 들리는데, 어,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 사유축이라는 것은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좋은 점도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거 설명 끝나고 다음 장면에서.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명확하죠. 금이라는 거. 역시 결과를 보니까 명확한 걸 좋아하겠죠. 음. 그리고 이제 사유축이 되면 어, 종엽격이라고 그래요. 음.
어, 금기가 왕성해서, 옛날에는 금기가 왕성해서 권세를 잡는 것이 천직이다 해서 종혁격 그랬는데, 종혁격 좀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사유축이 되면 이러한 것들이 있다는 거. 근데 이러한 것만 가지고는 제가 좀 설명이 모자라서 오늘은 이걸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사유축들의 성향. 네, 사유축이 되던 어, 되는 해이라든가 뭐 원국이 그렇게 돼 있다라든가 이 사람은 사유축 운동을 하는 명식이다라는 게 좀 느껴지실 그런 명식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일단 사유축의 성향, 그쵸? 금입니다. 금, 금의 성향. 예민하죠? 음, 그러면 정곡을 찌르는 뭔가 까다로움이 있어요. 음, 그리고 명예와 권력을 중시합니다. 네. 그리고 왜냐하면 금이라는 게 어, 직업적으로도 군인, 검찰, 군, 건, 경, <laughs> 경찰, 군, 저 다 얘기했나요 또? <laughs> 어찌됐든 군인들의 딱 그 뭐라 그럴까, 사유축하면 군인이 딱 떠오르잖아요. 검사라든가. 그래서 어떤 명예나 권력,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좀 자존심도 강해요. 음. 그리고 재물, 결과 이런 걸 중심으로 여기고, 그 다음에 역시 의리 아닙니까? 금. 이것은 약속을 잘 지킨다는 거죠. 음, 그래서 하나만 본다는 거, 변심하지 않는다는 거. 사유축의 약속은 정말 잘 지켜지는 약속이에요. 네. 정말 신자진, 어, 신자진보다 사유축이겠다. 네, 금수의 약속들은 그래도, 네, <laughs> 목화들 화날까요? 네. 어찌됐든, 네. 사유축은 역시 의리라는 거, 으뜸이죠, 의리에. 네. 경금, 신금, 경금, 특히 경금이요. 전 경금 자부심 있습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에 예민하죠. 어, 예민한 거 얘기했나요? 그러다 보니까 맞아. 한 일편단심이라는 거, 의리. 음, 일편단심의 사랑을 하겠죠? 음, 사유축 멋있네요. 네. 그리고 이 사유축은 뭔가, 아, 금수들은 특히 이런 정신적인 영역에, 어, 그런 정신을 쓰는 걸 좋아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영적 성향도 강해요. 음. 아, 제가 목이 마른 건지 왜, 설명을 왜 이렇게 못할까요? 지금 엔지를 지금 많이 냈거든요, 여러분. 어찌됐든 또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짜잔. 네. 일단 아까 종혁, 종혁격. 네. 금오행이 강성한 격입니다. 일단 조건이 있어요. 종혁격에. 일간은 경금과 신금으로 돼 있어야 하고요. 월지는 신유술로 돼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금극. 금극이라면 신유술, 뭐 사유축 이렇게 금일, 이런 금극을 짜면서 금일간이 된 사주를 종혁격이라고 그러는데, 어, 이 종혁격으로 된 사람들이 이제 옛날에 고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토인성이나 금비겁이 길하다. 그럼 금이 많은 사람도 그러겠죠. 근데 이렇게 금은만 많으면 또 지장간에, 그쵸, 어떤 세운이나 어, 그런 그 목을 또 음양의 법칙에 의해서 몸, 일본이 봐봐요. 일본이 금을 성향, 금을 선호하는 마음, 음, 똑같은 거예요. 금이 이렇게 있으면 목을 설, 아우, 또 왜 이러죠? 저 죄송합니다. <laughs> 네. 밤이 깊어서 그럽니다. 또 오늘도 네, 엔지를 지금 몇 번을 <laughs> 냈는지. 어찌됐든 네, 저렇다는 거 고서의 종역격을 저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의 직업 진짜 많아요. 금의 직업은 정말 군인, 검찰, 경찰, 무술, 뭐 법 관련, 법 관련이라고 제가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석, 세공사, 요리, 철강운수, 의사, 경제, 평론가, 미용사, 거울, 가전제품, 휴대폰, 아이스크림, 닭. <laughs> 이게 이제 금의 기운을 띄우는 음식까지 제가 살짝 적어봤는데, 금이라는 건 역시 어떤 장비를 좀 떠올려 주세요. 음, 그래서 요리사나 뭐 세공사, 의사도 뭐 치과의사, 네, 외과 의사도 되겠죠. 네, 의사들은 뭐 보통 장비들을 쓰잖아요. 그리고 이제 경제, 경제 역시 금하면 재물 아닙니까? 그래서 경제평론가 같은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역시 금하면 쇠붙이, 철강, 네, 그리고 또 미용사, 미용사도 뭔가, 네, 그 뭐죠? 장비를 쓰는 거죠. 네. 그리고 어떤 그 세무회계, 그런 신금의 역할이죠. 네, 신금의 영역인데 그런 분리해내고 뭔가 분석하고 그런 것은 신금의 영역입니다. 이 금은 되게 많아요. 아이티도 그렇고 제가 여기 쓰지 않았는데, 음, 그쵸. 아이스크림 의외죠. 차갑습니다. 차가워서 아이스크림. <laughs> 네, 닭도 의외죠. 사실 이제 이 우리 인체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뼈를 중심으로 둔 내장, 내장이라고 그래, 그래야 되나? 장기들, 그쵸, 장기. 그런 것도 다 금의 성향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금은 저희하고 진짜 밀접한 관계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오늘 사유축에 대해서 다른 평상시보다 제가 오늘은 조금 길게 한 것 같은데, 어, 사실은 엔지를 너무 많이 나오고 더 이상 제가 사실은 아까도 다시 찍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다음엔 잘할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